294번입니다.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최대 최소값 그리고 주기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자, 근데 주어진 식을 보니까 얘들아, 이게 기본 형태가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뭐 어떤 내용을 기억하고 계셔야 되냐면 이제 함수 그래프, 평행이동, 대칭이동 그 내용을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되는데, 자, 한 번만 다시 체크 한번 해보자 얘들아. 자, 기억나는 대로 얘기해 주세요. 자, y는 fx라는 도형이 있습니다. 자, 이 아이를 얘들아 x축으로 자 p만큼 평행이동할 거고요. 자, 그리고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식이 어떻게 됐습니까? Y 대신에 얘들아 뭐가 들어갔어요? Y 마이너 q가 들어갔었죠. 자, 그리고 얘들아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습니까? X 대신에 x 마이너 자 p가 들어갔던 거 기억할 수 있을까요? 이게 평행이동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대칭이동도 한번 기억해보자. 자, y는 fx라는 도형이 있어요. 자, 이 아이를 얘들아 x축 대칭. 자, 이번에는 대칭입니다. 자, x축 자 대칭을 시킬 거야. 그럼 누구 부호 바뀐다 그랬죠? Y의 부호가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y는 fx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다시 정리하게 되면은 y는 마이너 fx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y축 대칭은 그럼 반대겠죠, 얘들아. Y축 대칭은 반대로 x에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자, y는 f에 자, x 대신에 뭐가 들어간다? 마이너스 x가 들어간다라는 거죠. 좋아요. 자, 요 정도만 알면은 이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어요. 자, 밑에 우리 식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y는 2분의 1의 사인에 x-6분의 파이의 그래프를 그리시오라고 했는데, 자, 요 아이의 기본 형태부터 한번 출발을 해보자고요. 자, y는 2분의 1 sin x를 그럼 요 아이는요. 자, 최대가 얼마입니까? 2분의 1이죠. 최소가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그죠? 자, 요 아이를 어떻게 한 거죠? 평행이동한 거죠. 자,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한 게 되겠습니다. 그죠? 자, 평행이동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요 식이 되죠. 그래서 y는 자, 뭐가 된다? 2분의 1의 사인에 x 대신에 x 마이너 6분의 파이가 들어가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 요 아이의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먼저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려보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최대값은 누가 결정합니까? 자, 요 아이가 최대 최소를 결정하죠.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2분의 1이죠. 자, 최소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2분의 1입니다. 자, 얘들아 주기는 누가 결정한다 그랬어요? x 앞에 계수 요 아이가 결정을 하죠. 자, 그래서 얘들아 지금 x 앞에 계수가 똑같습니다. 그냥 평행이동만 한 거죠. 그래서 주기는 원래 요 아이하고 똑같습니다. 얼마지? 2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고요. 자, 최대는 얘들아 여기가 최대값이 되겠죠? 2분의 1이 되고, 자, 여기가 최소가 되겠죠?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더라. 자, 주기가 2파이입니다. 여기까지 자 2파이 총 4등분 해야 되겠죠? 우리 이 삼각함수는 그죠? 원에서 정의가 내리기 때문에 자 90도, 180도, 270도, 360도 해서 총 90도의 간격으로 나눠 주셔야 되죠. 자, 그래서 요 아이는 이제 2분의 파이.
자, 밑에다 살짝 체크해 볼게요. 자, 여기 요 점에 해당하는 x값이 90도입니다. 2분의 파이. 자, 여기는 파이. 자, 여기는 2분의 3파이. 자, 여기가 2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됐죠? 자, 그래서 요 아이 먼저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은 우리 사인 그래프에서 이제 핵심 포인트를 짚어주셔야 되겠죠? 자, 원점 지나고, 자, 우리 한 주기만 그려볼게요. 나머지는 계속 이제 연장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핵심 포인트가 되겠죠? 그래서 핵심 포인트를 지나도록 얘들아, 자, 요렇게 자, 곡선 모양으로 연결을 이제 시켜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연결. 여러분 직접 그리셔야 됩니다. 자, 아래쪽도 자, 마찬가지 자, 연결을 시켜주세요. 이렇게. 됐죠? 자, 요렇게 이제 그려주시면 되는데, 자, 요 그래프는요, 지금 요 아이의 그래프거든요. 근데 걔를 어떻게 해야 돼? 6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해야 되거든요. 얘들아, 6분의 파이가 30도잖아요. 여기 90도고. 그러면 얘를 한번 세등분 해보실까요? 자, 세등분 이렇게 했을 때. 자, 그랬을 때 요 점이 자, 6분의 파이 30도니까 요만큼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곡선 모양이 자, 오른쪽으로 예, 자, 이렇게 30도만큼 이동하면 되겠죠. 자, 물론 이쪽에도 계속 연결이 됩니다. 쌤은 하나의 주기만 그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계속 됩니다, 여러분. 자, 이쪽도 계속 연결이 되겠죠. 좋습니다. 자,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자, 뭐라고 적어줘야 되겠어요? 6분의 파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완벽한 그래프가 되겠죠. 이번에 식은 어떻게 나왔느냐? 한번 보세요, 여러분. 자, 요 아이 그래프를 자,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자, 그러면 요 그래프는 다시, 요 식은 다시 어떻게 나왔습니까? 자, y는 3 코사인 x를 x축 대칭을 시키죠. x축 대칭을 시켜야지 y 마이너스가 붙으니까요. 그죠? 자, 그래서 가장 기본 어디서 출발을 할 거냐면 자, y는 3 코사인 x에서 출발을 하자고요. 자, 요 y를 자, 어디 대칭시키자? x축 대칭을 시키자. 그럼 누구 부호 바뀌는데? y의 부호가 바뀌잖아, 이렇게. 맞습니까? 자, 그럼 결국 다시는 y는 뭐가 돼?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3 코사인 x 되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3 코사인 x가 되죠. 자, 그런 다음에 주어진 식을 다시 이제 어떻게 할 것입니까, 여러분? 뒤에 플러스 1 붙은 거 보이시죠? 그래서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겁니다. 그럼 y는 마이너스 3 코사인 x 더하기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랬을 때 얘들아, 요 아이 최대 최소를 물었는데 자, 우리 먼저 요 녀석의 최대 최소와 요 녀석의 최대 최소는 같죠? 왜냐하면 자, 요 아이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생겼다라고 했을 때 x축에 대하여 대칭을 시킨 거기 때문에 여러분 높이는 똑같거든요. 이렇게 되거든요. 높이가 똑같죠. 최대 최소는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 아이의 최대, 다시 말하면 요 녀석의 최대 최소를 구해보면 이게 최대가 3이고 최소가 뭡니까? 마3이죠. 자, 그런데 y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예, 1을 더해주시고 1을 더해주시면은 최대 최소가 어떻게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 예, 최대는 3 플러스 1, 4가 되고요. 자, 최소는 마이너스 3 플러스 1이 돼서 네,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주기는 누가 결정한다 했어? x 앞에 계수 다 똑같네요. 그죠? 자, 그럼 요 녀석 원래 요 가장 기본 요 아이 주기하고 똑같다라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기가 얼마죠? 네, 2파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이제 그래프 한번 그려보자고요. 자, 이 아이의 그래프도 먼저 이렇게 생각을 해볼 건데, 자, 여러분 한 주기만 먼저 볼게요. 자, 여기가 3이고요. 자, 여기가 마이너스 3입니다. 그러면 자, 이 아이 그래프는 자, 이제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면 자, 여기 이제 90도, 여기가 180도, 여기가 270도, 300도, 2파입니다. 자, 그러면 요 아이가 지나는 지점은 자, 요 점, 자, 그리고 요 점, 자, 그리고 요 점, 요 점, 요 점을 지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프의 모양이 자, 요렇게 생겼다라는 거죠. 그런데 요 아이를 x축에 대하여 대칭을 시켰다 이 소리입니다. 아셨죠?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지나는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게 되면은 자, 요 점, 자, 그리고 요 점, 그리고 이제 교점을 잘 찾아야 되겠죠? 요 점 보이시죠? 요 점을 지나고 다시 요 점, 자, 그리고 요 점을 이렇게 지나게 되는 거죠. 요 점은 이제 요 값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이제 곡선 모양이 이제 요렇게 이제 뒤집어진 원래 코사인 x를 x축에 대하여 대칭시킨 그런 모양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 아이를 한번 같이 그려보자고요. 자, 요 아이를 이제 요렇게 이제 그릴 건데 또 생각을 해 주셔야 되겠죠. 이제 요까지 그렸을 때 얘가 얘입니다. 보이시나요? 자, 근데 y축으로 1만큼 이동했다라고 했기 때문에, 그죠? 한 칸 위로 올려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한 칸 위로 올리면 요 점, 한 칸 위로 올리면 요 점, 한 칸 위로 올리겠습니다. 한 칸 위로 올려주시고 한 칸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끝나는 거죠. 그래서 요런 보이십니까? 요런 그래프의 모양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같이 한번 그려봅시다. 자, 요렇게 둥글게 자, 모양을 이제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됐나요? 자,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요렇게 이제 좀 둥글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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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점을 지나는 건 아니에요. 여기 1만큼 올라갔으니까. 그래서 자, 지금 우리가 이제 지나가는 점은 요렇게 요렇게 보이시죠? 요렇게 지납니다. 대략적인 모양만 이제 잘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최대값이 얼마냐면 여기가 이제 4가 되는 거죠. 여기가 이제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자, 쌤은 하나의 주기만 체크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2분의 파이고요. 자, 여기가 지금 파이고요. 자, 여기가 2분의 3파이입니다. 이게 실제적으로 완벽하게 대칭 구조를 가지고 있으려면 이게 살짝 조금 더 이쪽으로 조금 옮겨주시면 좋겠죠? 요렇게. 자, 그래서 여기가 이제 2분의 3파이 됐나요? 여기가 이제 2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하나의 주기만 그렸기 때문에 얘들아, 자, 요렇게 더 연장을 시켜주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여기 딱 연장, 이렇게 연장, 이렇게 시켜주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이 모양이 계속 이제 반복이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도 이제 요렇게 이런 식으로 이쪽도 자, 요렇게 반복이 되겠죠. 쌤 하나의 주기만 그려봤어요. 3번도 마찬가지 얘들아 보니까 지금 요 형태를 보니까 평행이동한 거죠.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했느냐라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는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을 했을 때, 자, X 대신에 뭐가 들어갔어요? X-P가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로 묶어봐야 돼? 2분의 1로 한번 묶어보자고요. 자, Y는 2 탄젠트 2분의 1로 묶어보세요. 그러면 x 마이너 3분의 파인 거 보이실까요? 그래서 얘들 봐라. x 마이너 3분의 파이가 들어간 거죠. X축으로 3분의 파이만큼 이동한 겁니다. 자, 그럼 원래식은요. Y는 2 탄젠트 2분의 1x를 자, 평행 이동한 거다. 얼마만큼? X축으로 3분의 파이만큼 평행 이동해서 요식이 나왔다 이 소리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먼저 요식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라는 거죠. 자, 근데 얘들아, 탄젠트는요, 최대 최소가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죠. 이게 탄젠트는 앞에 이제 어떤 계수가 곱해지더라도 최대 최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대 최소는 없어요. 자, 그럼 주기를 한번 볼게요. 원래 탄젠트의 주기는 파이였잖아요. 그죠? 자, 원래는요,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2분의 파이고요. 자, 여기가 2분의 파이라고 했을 때, 자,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죠. 홀쭉하죠. 요렇게. 자, 근데 이제 회전 속도가 절반으로 줄었어요. 그래서 주기가 더 넓어진 거죠. 그래서 2분의 1로 나누기를 해줬었어요. 했었죠. 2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홀쭉했는데 주기가 2파이 두 배가 되면서 이렇게 더 완만한 요런 모양을 가지게 되는 거죠. 자, 여기가요, 지금 마이너 파이고요. 자, 여기가 파이입니다. 그래서 자, 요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 누가요? 요 녀석이. 됐나요? 자, 그런데 어떻게 했다고요? X축으로 3분의 파이만큼 이동했다. 여러분, 요까지를 총 3등분 해주셔야 되겠죠? 이게 3등분 이렇게 했을 때, 자, 여기가 뭡니까? 여기가 3분의 파이죠. 요저 보이십니까? 자, 그래서 이제 원래는 그래프가 이제 요렇게 생겼었는데 보이시죠? 얘를 이제 요만큼 이제 평행 이동 시켜줘야 됩니다. 자, 요 녀석의 그래프를 먼저 한번 그려보자고요, 여러분. 자, 원점을 지나는, 그죠? 기함수였죠. 이렇게 기함수였는데, 자, 요 녀석을요, 어떻게 했다? 예, 여러분, 이제 오른쪽으로, 자, 3분의 파이만큼, 여기가 3분의 파이죠. 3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 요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은 이 점근선 있잖아. 이게 점근선이잖아요. 이 점근선도 같이 이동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3분의 파이만큼. 됐나요? 자, 그러면 요 지점이 뭐가 되느냐? 마이너스 3분의 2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쪽도 마찬가지 3분의 파이만큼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뭐가 되겠어요? 예, 3분의 4파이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래서 자, 요 지점이 한없이 올라가는데 요 점근선하고 만나진 않아요. 제가 한없이 내려가는데 요 점근선하고 만나진 않습니다. 자, 여기가 3분의 파이라고도 적어주실까요? 요렇게 적어봅시다. 그래서 쌤이 하나의 주기만 그렸어요. 그럼 이쪽도 마찬가지 이렇게 똑같이 이런 식으로 그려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한 주기만 그려봤습니다.